네. 뭐 해줘? 얘기해.
옛날에 진짜 하숙집 옛날 주말 거실 느낌이에요.
엄마야, 엄마.
엄마야, 완전 엄마.
오, 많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오늘 저녁에는요, 케이비에스 이티비 편스토랑에서 우리 이찬원님의 우리 하숙집 주인으로 변모한 이찬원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하숙집 주인은 뭐냐? 우리 친구와 연예인 동료들을 위해서 아주 멋들어진 반찬을 해줍니다. 그 소식 예고편과 함께 전해드립니다. 편스토랑 이찬원 하숙집 주인급 집밥 퍼레이드 감탄. 이찬원이 하숙집 주인 빰치는 집밥 퍼레이드를 선보입니다. 구월 삼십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신상 출시 편스토랑에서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친구들 챙기기에 최선을 다하며 행복해하는 이찬원의 일상이 공개됩니다. 사랑방에 이어 하숙집으로까지 불리게 된 찬또 하우스 이야기, 친구들을 위해 아낌없이 요리하고 나눠주는 이찬원의 모습이 유쾌한 웃음을 선사할 전망입니다. 이날 공개된 브이씨알 속 이찬원은 다소 피곤한 듯한 모습으로 잠에서 깨 하루를 시작합니다. 전날 밤의 상황을 보여주듯 거실에는 야식을 먹고 미처 치우지 못한 잔해들이 남아있어 의문을 자아냅니다. 평소 깔끔한 이찬원의 집과는 사뭇 다른 풍경이기 때문입니다. 서둘러 집안 정리를 마친 이찬원은 본격적인 아침 요리에 돌입합니다.
네. 뭐 해줘? 얘기해.
이찬원이 한참 요리에 집중한 가운데 갑자기 방문이 열리더니 방에서 누군가가 등장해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합니다. 알고 보니 어제 이찬원의 집에서 잔 친구였습니다.
옛날에 진짜 하숙집 옛날 주말 거실 느낌이에요.
네.
더 놀라운 것은 방에서 등장한 친구가 한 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둘씩 기상을 마치자 세 명의 친구가 거실에 옹기종기 모여 이찬원의 아침 밥상을 기다렸습니다.
엄마야, 엄마.
엄마야, 완전 엄마.
오, 많다.
이 광경에 편스토랑 식구들은 하숙집 거실 느낌 아니냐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하숙생들을 위해 부지런히 요리하는 이찬원의 모습은 정이 넘치는 하숙집 주인장의 모습 그 자체였습니다.
네. 뭐 해줘? 얘기해.
허기진 친구들을 위해 이찬원이 준비한 밥상이 완성되자 감탄이 쏟아졌습니다. 통햄 김치찜, 친구들의 취향에 맞춘 두 가지 맛의 다슬기탕, 전이 먹고 싶다는 친구들의 요청에 즉석에서 만든 마늘 종전은 물론 반찬원, 이찬원의 각종 밑반찬이 총 출동한 밥상이었습니다.
엄마야, 엄마.
엄마야, 완전 엄마.
오, 많다.
또 친구들을 위해 즉석에서 계란 프라이를 해 양품 비빔밥까지 만들었습니다. 집밥을 잘 먹지 못하는 친구들은 폭풍흡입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친구들을 위한 하숙집 주인장 이찬원의 놀라운 집밥 퍼레이드, 이찬원과 친구들의 행복한 먹방까지 확인할 수 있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신상출시 편스토랑은 구월 삼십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방송이 될 예정입니다. 오늘도 풍성한 우리 집밥 소식 이찬원님을 향해서 우리 이찬원님이 하는 요리 한번 집에서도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방 고정입니다.